오늘은 일본 도쿄의 한 대형 공연장에서 벌어진 잊지 못할 장면으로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그날 밤 수만 명의 일본 관객이 객석을 가득 메운 가운데 한 한국 가수가 무대 위로 걸어 나왔습니다. 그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공연장은 웅성거림으로 가득 찼습니다. 송가인, 한국 트로트의 여왕이라 불리는 그녀의 등장에 기대와 호기심이 교차했습니다. 하지만 단 5분 후 그 웅성거림은 전혀 다른 울림으로 바뀌었습니다. 수많은 관객이 눈물을 흘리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대체 그 짧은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어떻게 한 사람의 목소리가 언어와 문화를 넘어 일본의 마음을 울릴 수 있었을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왜 그날이 송가인의 인생을 바꾼 날이 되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조명이 서서히 꺼지고 다시 천천히 켜집니다. 무대 중앙에 선 송가인은 고요하게 숨을 고릅니다. 손에 쥔 마이크가 미세하게 떨리고 있습니다. 관객석에서는 아직 조용한 웅성거림이 이어집니다. 그 순간 프로듀서의 목소리가 무전기에서 들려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송가인은 미소를 지으며 속삭입니다. 괜찮아요. 무대에서는 진심만 있으면 되니까요. 그리고 첫음이 울려 퍼지려는 순간 그날의 이야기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무대의 불빛이 완전히 꺼지고 송가인은 깊게 숨을 들이켰다. 그녀의 주변에는 수많은 스태프와 기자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지만 그 순간 그녀의 마음속은 조용했다. 이 무대는 일본에서 열리는 최대 규모의 음악 축제였다. 한국 가수가 초청된 적은 몇 번 있었지만 전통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초대된 것은 거의 처음이었다. 특히 송가인은 한국의 정서를 대표하는 목소리로 알려져 있었기에 일본 측도 큰 관심과 동시에 긴장을 감추지 못했다. 리허설이 끝난 직후 일본 프로듀서가 조용히 그녀에게 다가왔다. 송가인 씨, 이번 무대는 일본 시청자에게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혹시 일본 노래를 부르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그녀는 잠시 미소를 짓더니 부드럽게 대답했다. 저는 한국의 노래를 부르고 싶습니다. 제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 그 말이 통역을 통해 전해지자 공기에는 짧은 정적이 흘렀다. 몇몇 스태프는 난처한 표정을 지었고 어떤 이는 고개를 저었다. 그러나 송가인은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았다. 그녀가 선택한 곡은 엄마 아리랑이었다. 그 노래는 단순한 민요가 아니라 그녀의 삶과 연결된 이야기였다. 진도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에게 들으며 자란 그 멜로디는 그녀의 심장 속 깊이 새겨져 있었다. 송가인은 그 곡을 통해 어머니에 대한 사랑과 고향의 그리움을 전하고 싶었다. 리허설이 끝난 후 그녀는 대기실로 돌아와 핸드폰을 꺼냈다. 엄마, 일본에서 아리랑을 부르려고 해요.
전화기 너머에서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래, 잘해라 아가, 사람 마음은 통하는 거야. 그녀는 그 짧은 대화를 마치고 조용히 눈을 감았다. 마음속으로 수없이 불렀던 그 노래의 첫 소절을 다시 떠올렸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말했다. 오늘 무대에서는 계산도 두려움도 필요 없어. 그냥 진심으로 부르면 돼. 그 말이 끝나자 숨소리조차 잦아든 듯 했다. 무대 뒤편에서는 조명 감독과 음향팀이 긴장된 목소리로 무전을 주고받았다. 카메라 앵글 조정 끝났습니까? 오케이, 준비 완료. 한 스태프는 송가인의 대기실 앞을 지나며 조용히 말했다. 오늘 공연이 역사에 남을지도 몰라요. 기자는 그 순간 그녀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송가인은 고개를 숙인 채 양손으로 마이크를 감쌌다. 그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지만 표정은 단단했다. 기자는 속으로 느꼈다. 이건 단순한 무대가 아니구나. 공연 시작 10분 전 무대 뒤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일본 스태프는 대본을 다시 확인하고 통역사는 그녀의 멘트를 반복해서 연습했다. 그러나 송가인은 조용히 의자에 앉아 있었다. 그녀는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 기도했다. 이 노래가 누군가의 마음에 닿기를. 그 순간 제작진 중 한 명이 다가와 말했다. 송가인 씨, 관객이 꽉 찼습니다. 천천히 이동하셔야 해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고 일어섰다. 무대 입구까지 걸어가는 그 몇 걸음이 유난히 길게 느껴졌다. 그녀의 발소리가 복도에 울렸다. 기자는 그 장면을 잊을 수 없다고 말했다. 그녀의 등 뒤로 비친 붉은 조명이 마치 전통 한복의 색처럼 따뜻하게 번졌다. 마지막으로 그녀는 숨을 고르고 무대 위를 바라봤다. 커튼 너머로 관객의 웅성거림이 들려왔다. 그 안에는 기대도 있었고 낯선 긴장도 섞여 있었다. 송가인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뜨며 스스로에게 말했다. 괜찮아, 무대에서는 진심만 있으면 돼. 그 말과 함께 그녀의 발끝이 무대 바닥에 닿았다. 그 순간 일본의 밤은 조용히 숨을 죽였고 그녀의 이야기가 시작될 준비를 마쳤다. 조명이 천천히 밝아지며 무대의 중앙에 서 있는 송가인이 보였다. 그녀의 한복 자락이 부드럽게 흔들렸고 수만 명의 관객이 숨을 죽였다. 카메라가 그녀의 얼굴을 클로즈업하자 스크린에는 고요한 눈빛이 비쳤다. 그 눈빛은 떨림보다는 결심에 가까웠다. 피아노의 첫 음이 울렸다.
이어 전통 악기의 선율이 더해지며 엄마 아리랑의 서정적인 멜로디가 공연장을 가득 채웠다. 그 순간에도 일부 관객은 조용히 웅성거렸다. 한국 가수가 일본 무대에서 한국 노래를 부르는 것은 여전히 낯선 일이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송가인의 첫 소절이 흘러나오자 모든 소리가 멈췄다. 그녀의 목소리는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이었고 부드러우면서도 단단했다. 엄마라는 단어가 울려 퍼지는 순간 무대 조명이 한층 따뜻한 빛으로 바뀌었다. 그녀의 음색에는 슬픔과 감사가 동시에 스며 있었다. 관객의 표정이 하나둘 변하기 시작했다. 앞줄에 앉은 한 중년 여성이 손수건을 꺼내 눈가를 훔쳤다. 그 옆에 남성은 고개를 숙이며 입술을 깨물었다. 그 장면을 본 카메라 감독이 조용히 속삭였다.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야. 지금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어. 송가인은 무대 위에서 눈을 감았다. 그녀는 리허설 때보다 더 느린 호흡으로 노래를 이어갔다. 마치 그 순간의 공기마저 품고 싶은 듯 했다. 뒤편의 스태프들은 화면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 음향 엔지니어는 믹서 앞에서 손을 멈춘 채 속삭였다. 저 목소리는 마이크를 통하지 않아도 들릴 것 같아요. 노래가 중반부에 다다르자 공연장은 완전히 정적에 잠겼다. 관객석에 수만 명이 숨을 죽이고 있었다. 카메라 한 대가 천천히 회전하며 객석을 비추자 놀라운 장면이 포착됐다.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눈물을 닦고 있었다. 누군가는 두 손을 모은 채 기도하듯 노래를 들었다. 무대 위의 송가인은 그 모든 시선을 감싸 안으며 노래를 계속했다. 엄마라는 단어가 다시 울려 퍼질 때 그녀의 눈가에도 눈물이 맺혔다. 그러나 목소리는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다. 그녀의 손끝이 떨렸지만 음정은 완벽하게 유지되었다. 그녀는 자신이 왜 이 노래를 택했는지 다시 떠올렸다. 어릴 적 어머니가 힘든 날마다 불러주던 그 아리랑. 그 기억이 지금 일본의 밤을 울리고 있었다. 무대 뒤에서는 카메라 감독들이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프로듀서는 모니터를 응시하며 이어폰을 벗었다. 그의 얼굴에는 놀라움과 감탄이 동시에 섞여 있었다. 이건 그냥 게스트 무대가 아니야. 역사가 될 수도 있어. 그 말은 금세 스태프 사이에 퍼졌다. 노래가 마지막 후렴으로 들어갈 즈음 그녀의 목소리는 더욱 깊어졌다. 그녀는 마이크를 두 손으로 감싸쥐고 한음 한음에 마음을 실었다. 그 순간 관객석의 공기가 눈에 보일 만큼 뜨거워졌다. 어느새 무대 뒤에서도 스태프들이 눈시울을 붉혔다.
음향 감독은 손으로 얼굴을 가리며 말했다. 이건 진심의 무대야. 송가인은 마지막 소절을 준비하며 천천히 눈을 떴다. 조명이 점점 붉은 빛으로 변하며 그녀의 얼굴을 비췄다. 그녀의 눈빛은 슬픔을 넘어 평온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리고 그녀가 마지막 한 소절을 내뱉는 순간 객석 어딘가에서 숨죽인 울음소리가 터져나왔다. 그 소리는 파도처럼 번져나갔고 공연장은 순식간에 울음으로 가득 찼다. 그 순간 송가인은 마이크를 천천히 내렸다. 그리고 짧게 속삭였다. 감사합니다. 무대는 어둠 속으로 잠겼고 조용한 정적만이 남았다. 그러나 그 정적은 곧 거대한 울림으로 바뀌게 된다. 믿을 수 없는 일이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 무대가 어둠 속으로 잠기자 한순간 정적이 흘렀다. 그러나 그 정적은 오래가지 않았다. 어디선가 터져나온 울음이 공연장을 흔들었다. 처음엔 한 사람의 흐느낌이었지만 곧 주변으로 번져나갔다. 사람들은 손수건을 꺼내 눈물을 닦고 누군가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가렸다. 그때 조명이 다시 켜졌다. 무대 위 송가인은 고개를 숙인 채 그대로 서 있었다. 그녀의 눈가에도 빛나는 눈물이 맺혀 있었다. 관객의 박수가 쏟아졌다. 그것은 단순한 박수가 아니었다. 감동과 경의가 뒤섞인 울림이었다. 수천 명이 자리에서 일어나 송가인을 향해 손을 흔들었다. 그 광경은 무대 뒤의 스태프조차 말을 잃게 했다. 카메라 감독은 녹화를 멈추지 못한 채 말했다. 이건 방송용 장면이 아니라 역사가 될 장면입니다. 박수는 5분 넘게 이어졌다. 송가인은 여러 번 고개를 숙였지만 관객은 멈추지 않았다. 그녀는 마이크를 두 손으로 잡고 한마디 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 목소리는 울음을 참고 있는 듯 떨렸지만 따뜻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객석을 바라보고 미소를 지었다. 무대 뒤로 내려오자 스태프들이 일제히 고개를 숙였다. 한 일본 프로듀서는 손을 잡으며 말했다. 오늘의 무대는 홍백가합전의 역사에도 남을 겁니다. 송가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대답했다. 제가 울게 만들려고 한 건 아니었어요. 그저 마음을 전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 말을 들은 프로듀서는 눈시울을 붉혔다. 그날 밤 방송국의 편집실은 늦게까지 불이 꺼지지 않았다. 영상 편집자는 송가인의 무대를 반복해서 보며 중얼거렸다. 이 장면은 일본이 오래 기억할 겁니다. 그 예감은 현실이 되었다. 다음 날 아침 일본 주요 방송들은 한 장면을 반복해서 내보냈다. 수만 명의 관객이 눈물을 흘리며 자리에서 일어나는 장면이었다.
뉴스 앵커는 놀란 목소리로 말했다. 한국의 가수 송가인이 일본을 울렸습니다. 인터넷에서는 그녀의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랐다. 가사는 몰라도 마음이 전해졌다라는 댓글이 가장 많이 공유됐다. 트위터와 유튜브에는 그 장면이 수백만 회 재생되었다. 일본 네티즌들은 한국의 트로트 여왕이라는 별명을 붙였다. 한 음악 평론가는 이렇게 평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세대를 초월한다. 슬픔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따뜻한 진심이 있다. 한국 언론도 빠르게 반응했다. 송가인의 노래가 국경을 넘어 일본을 감동시키다. 이 문장이 신문 일면에 실렸다. 팬들은 자발적으로 응원 영상을 만들고 그녀의 이름을 해시태그로 올렸다. 엄마 아리랑이 일본 음악 차트에 다시 오르기 시작했다. 그 노래는 오래된 민요였지만 송가인의 목소리로 새 생명을 얻었다. 며칠 후 송가인은 귀국 비행기에 올랐다. 창밖으로 도쿄의 불빛이 멀어져 갔다. 매니저가 휴대폰을 내밀며 말했다. 가인 씨 일본에서 난리예요. 영상이 수백만 뷰예요. 송가인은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대답했다. 정말 저는 그냥 노래했을 뿐인데요. 그녀는 고개를 숙이고 한동안 창밖을 바라봤다. 눈가에는 아직 그 무대의 여운이 남아있었다. 그날의 박수와 눈물은 그녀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다. 며칠이 지나도 일본 언론은 여전히 그날의 무대를 이야기했다. 한 기자는 이렇게 말했다. 그녀의 노래는 언어를 넘어 마음을 울렸다. 그날의 눈물은 단지 감동의 눈물이 아니라 음악이 가진 순수한 힘이었다. 송가인은 한국으로 돌아온 뒤에도 그 무대를 잊지 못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조용히 말했다. 무대의 크기보다 중요한 건 마음의 크기예요. 그 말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라 진심이었다. 그녀에게 음악은 경쟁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일이었다. 그날 도쿄의 공연장에서 수만 명이 흘린 눈물은 결국 한 사람의 진심이 만든 기적이었다. 송가인의 목소리는 그 밤 이후로 국경을 넘어 울려 퍼졌다. 누군가는 그녀의 노래에서 어머니를 떠올렸고, 누군가는 고향의 냄새를 느꼈다고 말했다. 음악은 언어보다 먼저 마음을 움직이는 언어였다. 그날의 무대는 지금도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다. 조용히 웅성거리던 일본의 밤을 울음으로 바꾼 단 한 사람. 그 주인공은 한국의 가수 송가인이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